그렇다면 간장게장은 어떨까요? 어, 여기 간장게장의 맛을 영어로 표현한 한 단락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Sucking salty, rich, custardy, raw crab from its shell. 원문을 보면 단순히 간장게장 먹는 장면을 넘어서서 손가락으로 게살을 빨아먹고 그 짭짤하고 진한 맛, 혀로 살을 발라내는 섬세한 행동 묘사까지 함께 아, 너는 정말 진짜 한국인이야 라는 그 정서적인 의미까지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문의 느낌을 우리말로 어떻게 옮겨야지 그 느낌을 가장 잘 살릴 수가 있을까요? 구글은 짠맛이 나는 진하고 커스터드 같은 날개를 껍질에서 빨아먹고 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제대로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렇다면 챗지피티는 어떨까요? 짭짤하고 진한 커스터드 같은 생게살을 껍데기에서 빨아먹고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여전히 뭔가 조금 어색한 느낌이 듭니다. 사람은 어떻게 번역을 했을까요? 어, 토실토실한 생게 다리를 쪽쪽 빨았다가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살이 토실토실한 것, 빨아먹는 소리까지 번역을 하면서 정말 입맛을 도주, 돋우고 있습니다.